이십이일 박신혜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많은 축복과 축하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라고 인사했다. 공개된 사진 속 박신혜는 고운 한복과 족두리를 착용하고 고전적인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는 모습이다. 현재 임신 중인 박신혜는 전신샷에서 살짝 나온 D라인을 과시해 눈길을 사로잡았다. 박신혜 신지 세븐 님이 공유 게시물 이날 박신혜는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사랑을 키워온 최태준과 결혼식을 올리며 품절녀가 됐다. 중앙대학교 연극학과 선후배 사이인 박신혜와 최태준은 오 년 열애 끝에 평생을 함께하기로 약속했다. 두 사람은 최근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소중한 생명이 찾아왔다라고 깜짝 발표해 팬들의 축하를 받았다. 박신혜, 최태준의 결혼식에는 이민호, 배정남, 엑소 디오, 손연재, 크러쉬, 이홍기, 오상진 등 유명 인사들이 대거 참석했다. 하객들이 공개한 결혼식 현장 사진 및 영상에는 달콤한 입맞춤을 하는 박신혜, 최태준의 모습이 담겨 있어 설렘을 안겼다.